오늘 비가 야무지게 온다는. 근데 원래 비 오는 날 가는 게 워터파크 아닙니까? 라는 마음으로 일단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기상! 머리를 양갈래로 이렇게 묶고 갈 거예요. 검은색 고무줄이 없어서 색색깔 고무줄을 샀거든요. 이걸로 야무지게 묶어볼게요. 이렇게 약간 따은 듯한 머리를 완성했어요. 육개장 돈돈이 먹고요. 밖에 비가 보이죠? 엄청 오고 있지만 오히려 사람이 안 올 거기 때문에 에 좋다! 라는 평 드리면서 화장을 해볼게요. 9시거든요. 호다닥 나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냅다 가보겠습니다. 머리 했고 화장도 좀 했고 뱅스백도 챙겼고요. 개쯤 어디 바람 엄청 흔들려. 아 진짜 난리 나. 9시인데 사람 1도 없고 너무 추워. 지금 극성수기인데 비 너무 오고 바람 엄청 불고 9시 반인데 근데 <laughs> 줄 이거밖에 없어. 아무도 없어. 좋은 거야 나쁜 거야?
럭키 걸.
나 <laughs> 눈물이 나. 아, 나 모자를 하나 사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. 와 진짜. 아니 엄마 사람이 이렇게 없어?
사람이 없어. 너네 둘이 또 조금 더 좋다 알았지?
사람이 이렇게 없어. 아무도 없어, 아무도.
기구가 사람을 기다려.
기구가 사람을 기다려요. 진짜? 엄마 어땠어? 재밌었어?
재밌었어. 너무 재밌었어. 정말 반가워.
사람 만나면 반가워. 진짜 찐친 맺을 수 있을 정도로 사람이 없어. 진짜 사람이 1도 없어요. 보이세요? 없어요, 그냥. 진짜 없어, 그냥. 와, 진짜. 아직도 줄이 없다. 대박이다. 아니, 왜 시간만 되면 다 여기에 앉아있어? <laughs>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너무 재밌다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<laughs> 아빠 온다. 온다, 아빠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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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어떡해. 어떡해. 잘 먹겠습니다. 오케이, 너무 힘들어서 4시 탈주. 우리 아버지 당근보이와 함께 갑니다. 잘 놀았다. 거의 놀이기구 한 30분 탄 것 같은데 진짜 대박이다. 안녕, 바이바이. 여러분 각자 재밌는 거 말해보세요.
아, 저요?
언니의 최애. 네.
저는 아무래도 그 확 떨어진 그거 있잖아.
부메랑고.
네.
아빠의 최애는 초록이. 엄마의 최애는
엄마는 그 실내에서 속도 빨랐던 거.
스윙, 뭐 하여튼 어쨌든 손톱 다 잃었어.
아니? 왜?
<laughs> 다 발톱이 다 없어지고 여기 상처, 영광의 상처까지 났습니다.
이거 두 개
비가 오는 날 워터파크를 가세요. 그것은 성공.
진짜 사람 없어 너무 좋았어.
너무 좋았다.